은평구의회가 공무원 등이 직무 권한 등을 이용해 부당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관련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공직자의 부당한 권한 행사를 근절하자는 취지인데요.
네, 해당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송영창 은평구의원 만나보겠습니다. 네, 의원님 나와 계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응암 이동 삼동 구의원 송영창입니다.
예, 공무원 등의 직무 권한 부당행위 관련 조례안을 발의하셨는데요. 어, 계기부터 여쭈겠습니다.
네, 공무원 및 산하 공공기관 임직원 등의 갑질 행위에 대해 신고 절차와 신고자를 보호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공무원 등의 갑질 행위를 근절하여 구성원 상호 간 존중하는 문화를 형성하고 정의로운 공직사회를 구현하는 데 기여하고자 조례를 발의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른바 갑질 행위라고 부르는 것들의 기준이 궁금한데요. 어떤 행위들이 포함되어 있을까요?
네, 갑질 행위란 사회의 경제적 관계에서 지위에 있는 사람이 권한을 남용하거나 우월한 지위에서 비롯되는 사실상의 영향력을 행하는 부당한 요구나 처우를 말합니다. 갑질 행위 여부는 관련 법규, 당시 상황, 공사의 구분, 인권 중심의 원칙과 공동체 의식을 고려하여, 고려하여 판단하여야 합니다. 주요 갑질 행위 유형으로는 법규, 법령 위반, 사적 이익 요구, 부당한 인사, 비인격적 대우, 기관 이기주의, 업무 불이익, 부당한 민원 대응, 부당한 차별 행위, 의사에 반한 모임 참여 강요 등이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신고된 이 갑질 행위 등을 확인 또 조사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가 궁금하고요. 어, 신고자의 경우에는 이제 이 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보호 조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 대책 마련이 있으십니까?
네, 피해 신고가 접수되면 사안에 따라 상, 상담 종결, 정식 조사로 구분되며 피해자의 의견을 존중하여 당사자의 사과 등 원만한 해결을 원하면 상담 종결 처리하고 정식 조사를 원하는 경우에는 신고자, 가해자, 관계자 등을 대상으로 진술 조사가 진행됩니다. 조사 결과 피해 사항이 중대하거나 명백할 경우에는 지방공무원 징계규칙 등에 따라 가해자에 대한 신분상, 신분상 조치가 이루어집니다. 서울시 자치구 최초로 조례가 제정이 되었는데요. 이번 조례에는 갑질 행위 신고자의 비밀 보장 및 협조자의 보호, 보복 행위에 대하여 신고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우리 사회의 갑질 행위의 경우 신고자나 피해자의 신분 노출을 우려하여 신고를 기피하고 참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벗어나고자 신고자, 피해자 등에게 가장 중요한 비밀 보장에 대하여 조례 내용을 포함하였습니다. 은평구에서는 이번 조례 시행으로 피해자의 보호 및 의견을 중시하고 비밀 보장 준수를 강화하고 이 차 피해가 생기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설문조사 및 모니터링을 실시하여 지속적으로 관리할 예정입니다.
네, 어, 공직자의 갑질과 같은 부당 행위들이 뭐 여러 차례 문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근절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보고 계십니까?
네, 갑질 행위는 예전부터 있었던 행위인데요. 최근 들어 논란이 되는 이유는 갑질 행위에 대한 사회적 인식 변화, 엠지세대의 공직 유입에 따른 공직 문화 변화 등으로 어, 인하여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사회의 갑질 행위가 무엇인지 교육 홍보 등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직장에서의 갑질 및 직장 내 괴롭힘 행위 행위에 대한 실태조사, 예방 교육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서로 존중하는 조직 문화가 조성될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아울러 갑질 행위 피해자에 대한 이 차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 심리 상담 등 다양한 지원 방안 등이 적극적으로 추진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관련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은평구의회 송영창 의원이었습니다.